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 데이트할 때 조금 일찍 가서 좋은 자리를 맡아둔 다음 메뉴판을 미리 보고 가장 맛있는 조합을 짜둔다. 점수 따겠죠? 영국의 어느 유명한 장군님도 말했답니다. 내 인생의 성공은 항상 십오 분 일찍 시작한 덕분이다. 모임과 약속이 많으니까 십오 분 일찍을 십이월의 컨셉으로 잡아볼까요? 살짝 여유롭게 움직이자. 그래도 십이월은 좀 분주하겠죠?
처음 본 순간 시간이 멈춰버린 것만 같았죠. 날 바라보는 그대의 미소가 참 좋았죠. 알고 있나요? 그대는 내가 사는 이유라는 걸. 우리 함께 걷는다면 그 어떤 길도 두렵지 않죠. 사랑의 멜로디 불러봅니다. 희망의 하모니 노래합니다. 삶이 지치고 힘들 때면 우리 함께 불러봐요. 사랑의 멜로디 불러봅니다. 우리의 하모니 노래합니다. 생이 다하는 그날까지 그대만을 지킬게요. 걱정 말아요. 세상이 그대 앞을 가로막아도 두 손 꼭 맞잡고서 우리만의 길 만들어가요. 사랑의 멜로디 불러봅니다. 희망의 하모니 노래합니다. 삶이 지치고 힘들 때면 우리 함께 불러봐요. 사랑의 멜로디 불러봅니다. 우리의 하모니 노래합니다. 생이 다하는 그날까지 그대만을 지킬게요. 짙은 어둠이 다가오면 내가 빛이 돼줄게요. 사랑의 멜로디 불러봅니다. 우리의 하모니 노래합니다. 생이 다하는 그날까지 그대만을 사랑해요.
여유롭게 웃는 얼굴로 만나는 사랑이 넘치는 십이월이 되길 바라면서 손태진의 사랑의 멜로디로 시작했습니다. 오늘 첫 곡 이 곡은 또 구삼구팔 님, 공육사육 님, 삼오사칠 님, 구이육칠 님, 일칠칠사 님 외에 정말 많은 분들이 발빠르게 신청해 주셨어요. 오늘도 아, 아마 오늘이 올해 가든 스튜디오 오픈 마지막 날이 될 것 같은데, 그럼에도 여기 상암 가든 스튜디오에 많은 우리 손트라 청취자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 이게 사계절 약간 내내 여러분들을 보니까 이제 그 계절감이 느껴져요. 지금, 지금도 패딩 때문에 아우, 막 이제 서로 이제 점점 좁아지기도 하고 막 이러는데 너무나도 반갑고, 오늘 오시는 길 안 추우셨어요? 아, 그래도 날씨가 어, 겨울치고는 되게 따뜻해서 사실 이대로 그냥 겨울이 잘 끝났으면 좋겠어요. 어, 그랬으면 좋겠는데, 어, 이 와중에도 이 자리에 와주셨는데 사, 사삼육구 님 십이월 일일 첫날 생일이, 생일을 맞이했답니다. 가든에 왔어요. 축하해주세요. 야호! 라면서 십이월 일일 어, 어, 생일 축하드려요. 와, 생일날 지금 이 시간에 여기에 <laughs> 와 계시는 게 다들 되게 부러운 눈빛으로 하는데, 여러분 다 생일 축하드리고요. 예. 아, 이런 날에도 함께해 주신다니 제가 너무 감사합니다. 자, 오늘 아, 뭔가 처음 시작이 행복해야 한 달 내내 행복, 행복할 수 있다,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십이월 일일인 만큼 한번 행복하게 스타트 해볼까 합니다. 오늘 지금 유튜브 생중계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 검색하시면 지금 들어오실 수 있는데 정말 많은 분들 함께하고 있고요. 너무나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특별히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가 필요한 게 왜냐? 이제 연말인데 여러분들 아, 되게 한 해 열심히 잘 사셨다라는 의미로 제가 선물을 좀 마구 뿌릴 거거든요.
자, 그러니까 어디 가지 마시고 함께 해주세요. 산타는 울면 선물을 안 주지만 손태진 손타클로스는 문자를 안 보내면 선물을 못 드립니다. 문자번호 샵 팔천일 번, 짧은 건 오십 원, 긴 건 백 원, 스마트 라디오 미니는 무료. 나 정도면 충분히 선물 받을 만하다. 내가 선물을 받아야 하는 이유. 주말에 남편한테 한 번도 화를 안 냈어요. 이러면서 오늘 밥 먹고 디저트 빵을 꾹 참았어요. 원래 안 먹던 호떡을 이번 주말에 엄청나게 먹었어요. 뭐가 됐든 이 정도면 착한 어른이다. 팍팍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착한 일이 아무것도 생각 안 난다. 그럼 그냥 오늘 기분은 어떤지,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니면 크리스마스도 오는 마당에 아무개야 사랑한다 이런 고백도 확 보내주셔도 됩니다. 혹은 뭐 연말에 아주 큰 행사가 다가오거나 뭔가 기대하고 있는 일이 있으면 또 함께 나눠주시고요. 그리고 그거에 맞춰서 이 손타가 마음대로 여러분들께 선물을 보내드릴 거예요. 삼육오삼 님께서 미국에 있는 동생 집에 가기로 했는데 올해도 바빠서 또 못 가게 됐네요. 저에게 미국 여행은 영원한 꿈일까요? 하셨는데, 아니 뭐 미국에 어디 도망가는 것도 아니고 언젠가 시간이 되면 꼭 가지 않을까. 아, 이분 좀 우울한 것 같은데 아메리카 가고 싶어 하는데 아메리카노 한 잔 뭐 이렇게 드리겠다. 뭐 이런 거. 예, 이렇게 될 수도 있고요. 또 들어왔습니다. 어, 구사구오 님께서 아내 생일에 큰맘 먹고 꽃다발을 선물했는데 먹지도 못하는 거 이 비싼 걸 왜 샀냐고 혼만 났습니다. 궁금합니다. 꽃이 싫은 걸까요? 제가 싫은 걸까요? <laughs> 에이, 이건 에이. 아, 근데 절대 꽃이, 아, 꽃이 싫어하는 분이 있을까요? 그래도 받으면 기분 좋잖아요. 물론 조금 때로는 와, 이게 이게 금방 죽기도 하고 조금 아까우니까 거기에 돈 쓰는 거 아깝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그래도 공짜 꽃은 좋지 않습니까? 제가 꽃바구니 보내드릴게요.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손타클로스 쇼, 문자번호 샵 팔천일 번, 짧은 건 오십 원, 긴 건 백 원, 스마트 라디오 미니는 무료고요. 문자 올 동안 노래 한 곡 들으면서 선물 창고 문 좀 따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것 탈탈 털어야 되거든요. 아마 이 노래가 좋지 않을까요? 음, 바로 갑니다. 우리 둘째 이모 김다비의 주라주라 갑니다. 둘째 이모의 김다비 주라주라. 오늘은 손태진이 주라주라. 아, 여러분들께 선물 드릴까 합니다. 어른도 선물 좋아한다. 우리끼리 마음대로 함께하는 선물 잔치 손타클로스 쇼. 아, 진짜 제 지금 선물 목록 아우 가득 차 있어요. 먼저 한번 첫 번째 주인공 우리 일이칠공 님.
비밀 연애 중인 대학생이에요. 여기다가 몰래 말해야지. 재윤아 사랑해. 이러면서 <gasps> 어머 뭐야 뭐야. 아유, 아 이렇게 여기서 몰래 또 에, 어, 고백을 또 이렇게 해주네요. 어, 뭐라고요? 우리 제작진분들이 좋을 때다 좋을 때다. 에헤이, 아니에요. 뭐든 다 좋은데 어, 뭐가 좋을까? 이제 곧 있으면 이제 뭐 눈도 내리고 할 텐데 둘이 꼭 붙어있으라고 우산 세트를 좀 보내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어때요? 아, 우산 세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육구사육 님은 주말에 시골 가서 아버지 밑반찬도 해드리고 세발낙지 한 접 사서 효도하고 왔네요. 낙지 한 접이라면 스무 마리, 스무 마리인데 와, 그러면 이게 밑반찬이 아니고 거의 뭐 거의 뷔페급, 뷔페급 어, 정도의 서비스인데요. 아마 이분 어, 지금 몸도 아프고 되게 피곤할 것 같은데 어, 알부민 영양제 어떨까요? 알부민 영양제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우리 공구구팔 님, 저는 연말 내내 이제 케이크만 주구장창 만들게 됐어요. 남들에겐 너무 행복한 연말 크리스마스, 저는 조금 슬퍼요. 아니 행복해요. 손타클로스 힘내라고 선물 주세요 했는데, 하, 참 이분께는 뭐가 좋을까. 아, 저는 근데 지금 음, 가, 옆에 딱 이렇게 두고 보면서 좀 힘 얻을 수 있는 꽃바구니가 좋을 것 같은데, 아, 계속 크리스, 아, 케이크 계속 만드실 테니까 한번 꽃바구니 보내드릴게요. 공삼팔구 님께서 서른 살 아가예요. 뭐지? 서른 살 아가라니. 어, 우리 올해 울지 않았습니다. 선물 받고 싶어요. <laughs> 아, 그냥 울지 않았다고 하나 달라고. 뭐 그것도 좋네요. 뭐, 어, 서른이면 아가 하면, 우리가 아가 하면 또 아기 상어 있잖아요. 어, 그래서 청상어 연골 칼슘 제가 드릴게요. 어, 어떨까요? 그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우리 육오이삼 님께서는 음, 신청곡도 보내주셨는데 주말에 한두 잔 하고 라면으로 맛나게 해장을 했는데도 정신을 못 차려서 빙글빙글합니다. 주량이 줄었어요. 빙글빙글 신청합니다 <laughs> 해주셨는데, 아, 이분께는 뭐가 좋을까요? 아, 선물 그래도 뭐 마실 게 좋으니까 아메리카노 커피 쿠폰 하나 보내드리면서 나미의 빙글빙글 듣고 오시죠. 갑니다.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